기독자유통일당 대전시당 염범재 사무처장입니다. 우리 기독자유통일당 대전시당은 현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 19 코로나로 즉 우한 폐렴을 초기에 중국인을 막지 못하고 이 책임을 모든 국민들에게 떠넘기는 무책임한 정부를 먼저 비판을 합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정권 유지와 정치 방역으로 온 국민을 상대로 국민의 고통과 집회 금지, 예배 금지를 자행하고 있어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은 강력히 문정부와 더불어민주당에 대해 규탄한 바입니다. 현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부당한 집회 금지, 예배 금지, 정치 방역에 국민이 저항하거나 비판하면 5.18 비방금지처럼 징역형에 처하는 언론의 자유를 말살하고 정치 방역, 집회 금지, 예배 금지 거부하면 징역형에 처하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집회 금지, 예배 금지 거부하면 방역 방해라는 또 역학조사 방해라는 명목으로 모두 징역형에 처하는 법을 발의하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추구하는 정치방역법이 다 통과되면 방역이라는 이름으로 국민의 집회, 신앙의 기본권은 말살되므로 반드시 우리 한국교회와 기독자유통일당은 막아내야 할 것입니다. 현 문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과연 국민의 인권에 관심이 있는지 묻고 싶고, 방역을 내세운 헌법 유린, 인권 유린, 신앙 양심의 유린이 도를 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은 헌법이 보장하는 헌법 제20조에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은 종교활동의 자유가 분명한 헌법에 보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염법을 통해서 종교의 자유를 막고 있습니다. 이에 37조 2항 내용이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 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하나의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라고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국가 안전을 위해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공공복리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법률로 제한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헌법에 나와 있지만, 그러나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자유와 권리는, 종교는 교회로 저희 말씀드릴 것 같으면 교회는 예배, 기도, 찬송입니다. 아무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어도 교회와 예배 드리는, 이 찬송 드리는, 기도 드리는 것은 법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방해했을 경우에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어느 누구든 형법 158조에 장례식, 제사, 예배 또는 설교를 방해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형법 158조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목회자 여러분들도 참고로 하셔야 될 것이 부당한 공무원들과 경찰들의 예배 방해 행위에 대한민국 형법 158조에 정의된 범죄 행위는 3년 이하의 또 500만 원 이하에 정확하게 나와 있으므로 이 부당한 사례가 있으면 반드시 채증을 하시고 그 해당되는 공무원들을 바로 고발 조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헌법으로 보장된 것을 더불어민주당은 방역법을 개정하여 공포하였습니다. 예배금지법에 관련된 자료가 몇 가지 발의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우리 한국교회가 전혀 모르는 상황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자유통일당 대전시당은 감염법 개정안에 이 불합리적인 이 교회를 폐쇄하기 위한 교회에 대한 내용이 많으므로 저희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배나 집회를 하면 5년 이하의 징역, 이것으로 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배나 집회를 방해하고 감염법 개정안에 손해배상, 그 다음에 교회 폐쇄 명령, 또 강제로 우리가 감염법에 대해서 검사를 받지 않겠다, 우리가 자유롭게 하겠다라고 해도 감염법에 강제 거부가 되기 때문에 처벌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해 징역형이라고 또 이번에 새로운 법이 발의가 되었고, 방역을 또 비판하게 되면 또 비판을 했다고 해서 징역형에 처하는 또 법이 발의가 됐습니다. 그리고 49조 3항에는 경찰 대동권이라고 해서 시 그리고 그 구, 동 공무원들이 교회를 방문할 때에 이것을 감염법으로 교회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한다라고 하면서 경찰을 함께 대동할 수 있는 대동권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보면 9가지 여러 가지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것을 보게 되면 교회의 종교의 자유를 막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200만 성도 여러분들, 그리고 6만 교회, 한국교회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헌법이 보장하는 자유와 권리는 우리가 반드시 지켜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기독자유통일당 대전시당은 여러분 반드시 한국교회와 그리고 한국교회의 예배를 본질을 회복시키는 데에 최선을 다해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시당 염범재 사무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